달려라. 힘들어, 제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왔다. 아, 또 한 마리 왔어요. 야호! 야호! 한 마리 왔어요, 여러분. 이야, 한 마리 낚여. 아, 근데, 아, 이거 사이즈 얼마나 되겠노, 이거. 아따, 손맛 죽이고, 여러분. 아, 발밑에서 안 지박네. 아따, 야, 아따, 야, 사이즈 괜찮다, 요.
가마티 반갑습니다.
아따, 야, 여러분. 사십 되려나? <clears throat> 아따, 한 마리 왔다. 야호, 곰팡 갑니다, 여러분.
티비 석용님 굿모닝 꾸벅꾸벅.
응, 반갑습니다. 아, 잘하면 사자 안 되겠다, 여러분. 아, 또 텅실텅실해. 좋습니다, 여러분. 한 마리 했습니다.
가마티.
응, 한 마리 물었어요. 자, 여러분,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일단 한 마리 스타트. 아, 씨, 뭐고, 이거. 아, 아, 또 노래민데. 뭐야, 감시네? <laughs> 아, 작은 감시가 물었어요. 노래민 줄 알았는데. 조그만 감시가 한 마리 물었어요, 여러분. 음, 한 이십, 한 칠, 팔 되는 거 한 마리 물었어요. 큰 게 물어야지, 씨. 노래민 줄 알았지. 틀틀틀틀 쫓겨난 게 물어가. 아이, 환장하겠다. 와, 또 고기 와 이리 참. 어디 깊은 데 있다 너, 들어왔나? 물은 이래 안 차본 것 같은데 고기는 완전 얼음이네.
보통 나그네님이 대형 티비 시청 중 얼굴이라는 석용님 경매 슈퍼 문자합니다.
일단 한 마리 추가.
이제 딱 어느 정도 씻겼거든요. 보인데 이런데 이제 밑밥하고 물하고 있거든요. 딱 해놔놓고 저 밖에 나가 있는 이 말라 비틀어진 걸 이걸 다 씻어 내리고요. 음, 오케이, 아주 좋아. 박한에 물이 이빨 받아지가 있거든. 이리 와. 자, 가자. 박하나. 이리 와. 가자. 으쌰! 와우. <laughs> 와우. 완전 깨끗해졌어요, 여러분. 완전 깨끗해졌어. <laughs> 청소 끝. 여러분, 오늘 세 번째 도전에서 그래도 감성돔 얼굴을 봤습니다. 보이지? 한 마리 보이지요? 어, 해거리 잡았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두 마리로 마무리합니다. 여기는 거제 능포 나이스 낚시호를 타고 양지암 갯바위 내렸습니다. 포인트 이름은 양지암 초소 밑자리. 어. 아, 여기도 대물도 한 번씩 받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올해는 어복이 없어 가지고 고기 안 잡히거든요. 또 다른 분이 오시면 앞전에 어떤 분 여기서 여덟 마리 잡았다는데, 예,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
상사님이 수고했어요. 조심히 귀가하세요. 빡세로이님이 미
자, 그럼 여러분 바이바이.
용감한 수달님이 그러게요 한번 가야죠.
안녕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바이바이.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